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예레미야 이십육 장부터 삼십삼 장까지 강의하겠습니다. 지난주까지 강의했던 이십오 장까지는 예레미야가 주로 일 인칭으로 말하는 자서전 형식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런데 오늘부터 강의하는 이십육 장 이후의 글은 주로 삼 인칭으로 말하는 전기 형식의 글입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서의 앞부분은 비록 그 글이 완성된 시기는 후대일지라도 메시지 자체는 예레미야가 직접 선포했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십육 장부터 사십오 장까지는 대부분 예레미야의 제자인 바룩이 기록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말하거나 행동할 때 내가 나를 이라고 일 인칭으로 표현하지 않고 그가 그를 이라고 삼 인칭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장으로 들어가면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명을 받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설교를 하다가 위협을 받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유다 왕이 되어 다스리기 시작할 무렵에 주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 주가 이렇게 말한다. 너는 주의 뜰에 서서 내가 너에게 전하라고 명한 모든 말을 유다의 모든 성읍에서 주의 성전에 경배하러 오는 사람에게 한마디도 빼놓지 말고 일러주어라. 혹시 그들이 그 말을 듣고서 각자 자신의 악한 길에서 돌아설 수도 있지 않겠느냐. 그러면 내가 그들의 악한 행실 때문에 그들에게 내리기로 작정한 재앙을 거둘 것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답니다. 이전까지는 주께서 내게 말씀하셨다고 자서전 형식으로 기록되어 있었는데 여기서부터는 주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다고 전기 형식으로 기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전하라고 하신 말씀의 핵심 내용은 사 절부터 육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나 주가 한 말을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주어라. 너희가 내가 너희에게 준 법에 따라서 순종하여 살지 않으면 내가 거듭하여 보내고 너희에게 서둘러서 보낸 내 종 예언자들의 말을 너희가 듣지 않으면 내가 이 성전을 실로처럼 만들어버리고 이 도성을 세상 만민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겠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경배하러 오는 사람들에게 전하랍니다. 율법에 순종하고 예언자들의 경고를 새겨 들으라고 전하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레미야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 듣지 않으면 지금 이 예루살렘 성전을 실로처럼 만들고 예루살렘도 세상의 저주거리로 만들어버리겠답니다. 실로는 예루살렘 북쪽으로 삼십 미터쯤 떨어져 있는 곳인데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한 후에 언약궤가 들어있는 회막을 보관해 두었던 거룩한 곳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전신인 셈이지요. 그런데 이 실로가 오랜전에, 오래전에 파괴되어 예레미야 당시에는 폐허만 남았습니다. 아마도 서기전 천오십 년경에 블레셋에 의해 파괴된 것 같다고 학자들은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 듣지 않으면 예루살렘도 실로처럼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레미야의 설교를 들은 예루살렘 주민들은 대부분 예레미야의 메시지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죽이겠다고 위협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본문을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칠 절부터 구 절까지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제사장들과 예언자들과 온 백성은 예레미야가 주의 성전에서 선포한 이 말씀을 다 들었다. 이와 같이 예레미야가 주의 명대로 모든 백성에게 주의 모든 말씀을 선포하니 제사장들과 예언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소리를 질렀다. 너는 반드시 죽고 말 것이다. 어찌하여 네가 주의 이름을 빌어 이 성전이 실로처럼 되고 이 도성이 멸망하여 여기에 아무도 살 수 없게 된다고 예언하느냐. 그러면서 온 백성이 주의 성전 안에 있는 예레미야를 치려고 그 주위로 몰려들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옳은 말보다 듣기 좋은 말을 듣고 싶어 합니다. 백성들은 물론이고 그들을 지도해야 할 제사장과 예언자라는 사람들까지 예레미야를 죽이겠다고 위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를 지지하는 소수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본문을 역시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이때 지방의 장로들 가운데서 몇 사람이 일어나서 거기에 모인 백성의 온 회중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유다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유다 온 백성에게 이와 같이 예언하였습니다. 나 만군의 주가 이렇게 말한다. 시온이 발갛듯 뒤엎어질 것이며 예루살렘이 폐허더미가 되고 성전이 서 있는 이 산은 수풀만이 무성한 언덕이 되고 말 것이다. 그때 유다왕 히스기야와 온 유다 백성이 그를 죽였습니까? 그들이 오히려 주를 두려워하고 주의 은혜를 간구하니 주께서도 그들에게 내리겠다고 말씀하신 재앙을 거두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우리는 그 큰 재앙을 우리 자신들에게 불러들이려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소수의 깨어있는 사람은 있는 법이지요. 수도 예루살렘의 지도자라는 사람들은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지방의 장로들이 예레미야를 변호하고 나선 것인데 히스기야 왕과 미가 선지자의 예를 들고 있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여호사밧과 요시야와 더불어 남왕국 유다의 삼 대 성군으로 평가받는 인물입니다.
여호사밧은 남왕국 유다의 전기, 히스기야는 중기 또는 중후기, 요시야는 후기의 통치자라고 이해하시면 대충 시기적으로 맞습니다. 히스기야 시대에 이사야와 미가가 예언자로 활동했습니다. 요시야 시대에 활동을 시작한 예레미야보다 백여 년 앞서 활동한 예언자들인데 그때 있었던 일을 장로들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듣기 힘든 말이었지만 미가의 경고를 히스기야가 새겨들었기에 국가적 위기를 무사히 넘길 수 있었으니 당신들도 예레미야가 듣기 싫은 말을 한다고 죽이려 들지 말고 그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십칠 장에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나무로 멍에를 만들고 밧줄을 달고 목에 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왕을 만나러 각국에서 온 사절들에게도 그 멍에를 나누어 주라는 것입니다. 멍에는 연세 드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일하는 소나 말의 어깨에 걸쳐서 쟁기 같은 농기구를 끌게 하는 도구를 말합니다. 자유를 빼앗기고 억압된 상태에 있는 사람을 비유로 말할 때도 자주 쓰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징적인 행위로 장래 일어날 일을 보여주라는 것인데 주변 나라들이 바벨론에 정복될 것을 경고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십칠 장 일 절의 본문이 여기 표준 새번역에서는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할 무렵이라고 되어 있는데 개역 개정본에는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번역에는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무렵이라고 되어 있는데 일 절 전체가 괄호 안에 담겨 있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히브리 원어본의 사본에 따라 여호야김이라고 되어 있는 사본도 있고 시드기야라고 되어 있는 사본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혼선을 막기 위해서인지 칠십인역은 아예 일 절을 빼버렸고 공동번역은 히브리 원어본에는 있는 일 절이 칠십인역에서는 빠져있기에 괄호 안에 넣었고 결과적으로 이렇게 한글 번역본들 간에 기록의 차이가 있게 된 것입니다. 제가 히브리 원본이 아니라 히브리 원어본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현재 구약성서의 원본은 하나도 남아있는 게 없고 사본만 존재하기 때문이라고 여러 차례 설명드렸습니다. 이십팔 장에는 하나냐라는 거짓 예언자가 예루살렘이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며 예레미야가 목에 걸고 있던 멍에를 벗겨 꺾어버렸다가 하나님의 징계로 그 해를 넘기지 못하고 죽었다는 기록이 담겨 있습니다. 이십구 장으로 들어가서 일 절과 이 절을 표준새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은 예언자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보낸 편지로서 포로로 잡혀간 장로들 가운데서 살아남은 사람들을 비롯하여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바빌로니아로 잡아간 제사장들과 예언자들과 온 백성에게 보낸 것이다. 이때는 여고니아 왕과 그의 어머니와 내시들과 유다와 예루살렘의 고관들과 기술자들과 대장장이들이 예루살렘에서 떠난 뒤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에 바벨론에 먼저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에게 바벨론에서 정착하여 각자의 행복을 추구하며 살라는 권고의 메시지인데요. 본문에는 여고니아 왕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호야긴 왕의 다른 이름입니다. 예루살렘이 완전히 정복되고 멸망한 해는 서기전 오백팔십칠 년이지만 십 년 전인 서기전 오백구십칠 년에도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점령해서 성전 기물과 사람들을 대거 포로로 잡아간 일이 있었습니다. 본문의 배경은 시기적으로 그 두 사건의 사이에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그 내용을 보겠습니다. 사 절부터 칠 절까지 표준 새번역입니다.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빌로니아로 잡혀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말한다. 너희는 그곳에 집을 짓고 정착하여라. 과수원도 만들고 그 열매도 따먹어라. 너희는 장가를 들어서 아들, 딸을 낳고 너희 아들들도 장가를 보내고 너희 딸들도 시집을 보내어 그들도 아들, 딸을 낳도록 하여라. 너희가 그곳에서 번성하여 줄어들지 않게 하여라. 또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이 평안을 누리도록 노력하고 그 성읍이 번영하도록 나 주께 기도하여라. 그 성읍이 평안해야 너희도 평안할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벨론에 정착해서 잘 살라는 것이지요. 포로 생활이 길어질 것을 암시하는 내용입니다. 이어지는 본문에는 칠십 년이 지나면 돌아오게 해주겠다는 약속의 말씀이 나옵니다. 정확한 연수를 말한 것은 아닙니다. 포로들이 페르시아 황제 고레스의 명을 받아 고향으로 돌아오기 시작한 해가 서기전 오백삼십팔 년이니까 예루살렘이 멸망한 서기전 오백팔십칠 년부터 계산하면 오십 년 정도고 일 차로 포로로 잡혀갔던 서기전 오백구십칠 년을 기준으로 잡아도 육십 년입니다. 그런데 왜 오십 년 또는 육십 년인 포로 기간을 칠십 년이라고 했는지에 대해서는 학자들마다 의견이 다릅니다. 숫자 철학에 능한 유대인들이 징벌의 기간이 완전히 충분히 지났다는 뜻으로 완전수인 칠에 십을 곱한 칠십이라는 상징적인 숫자를 의미적으로 선택한 것이라고 해석하는 학자도 있는데 저는 그 해석에 동의하고 싶습니다. 삼십 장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 고향으로 돌아오게 해주실 것을 약속하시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삼 절과 사 절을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나 주의 말이다. 보아라, 반드시 그때가 올 터이니 그때가 되면 내가 포로로 잡혀간 나의 백성을 다시 이스라엘과 유다로 데려오겠다. 나 주가 말한다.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준 땅으로 그들을 돌아오게 하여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게 하겠다. 이 말씀은 주께서 이스라엘과 유다를 두고 일러주신 말씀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주께서 이스라엘과 유다를 두고 일러주신 말씀이랍니다. 그냥 이스라엘이라고 말했으면 남왕국 유다를 의미할 수도 있겠, 있지만 이스라엘과 유다라고 말한 것은 북왕국과 남왕국을 모두 지칭한 것입니다. 이때 이스라엘은 멸망한 지 이미 백 년이 넘었습니다. 아시리아의 민족 말살 정책으로 본토에 남아있는 사람들이나 끌려간 사람이나 이미 혼혈 족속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남왕국만 남아 이스라엘의 정통성을 이어가게 됐고 이스라엘 민족을 유대인이라고 말하는 관습도 이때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북왕국은 잊혀진 나라가 되었습니다. 유대인은 혼혈족이 된 사마리아인을 경멸했고 그래서 역대기 저자는 북왕국을 아예 무시한 채로 남왕국을 중심으로 이스라엘의 연대기를 서술했습니다. 그리고 그건 사무엘서나 열왕기 같은 예언서, 기독교의 구분으로는 역사서에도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남왕국 유다의 후손인 포로기의 구약 성서 기록자들은 북왕국의 역대 왕들은 모두 악한 왕이었다고 기록했습니다. 북왕국에 대해 철저히 무시하고 남왕국 중심의 역사를 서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레미야의 시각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의 눈은 북왕국 이스라엘도 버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유보가, 유다가 회복될 것이듯 이스라엘도 회복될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실제 역사는 다르게 흘러갔지만 이스라엘은 유다처럼 나라를 되찾지 못했지만 그래도 어딘가 남아있을 북왕국 이스라엘의 후손들을 아주 버리시지는 않을 거라는 믿음이 깔려있는 것입니다. 칠십 년이 넘게 분단된 세월을 보내고 있는 우리나라의 위정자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가슴 깊이 새겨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삼십일 장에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유다를 회복시키시고 고향으로 돌아오게 해주실 것을 약속하시는 내용이 계속 이어집니다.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표준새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때가 오면 내가 이스라엘 가문과 유다 가문과 새 언약을 세우겠다. 나 주의 말이다. 이것은 내가 그들의 조상의 손을 붙잡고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오던 때에 세운 언약과는 다른 것이다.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은 나의 언약을 깨뜨려 버렸다. 나 주의 말이다. 그러나 그 시절이 지난 뒤에 내가 이스라엘 가문과 언약을 세울 것이니 나는 나의 율법을 그들의 가슴 속에 넣어주며 그들의 마음판에 새겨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그때에는 이웃이나 동포끼리 서로 너는 주를 알아라 하지 않을 것이니 이것은 작은 사람으로부터 큰 사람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모두 나를 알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그들의 허물을 용서하고 그들의 죄를 다시는 기억하지 않겠다. 나 주의 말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예언은 주로 징계에 대한 것이 많습니다. 하지만 간간이 나오는 회복에 대한 예언은 그 모든 징계를 깨끗이 씻어내는 온전한 회복을 말합니다. 그때가 되면 이스라엘 가문과 새로운 언약을 세우겠답니다. 전에는 돌판에 언약을 새겼지만 그때가 오면 사람들의 마음판에 언약을 새기겠답니다. 모든 사람이, 사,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의 죄를 기억하지도 않겠답니다. 신약성서의 히브리서 저자는 이 말씀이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졌다고 해석했습니다. 히브리서 팔 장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나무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신다. 보아라, 날이 이를 것이다. 그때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을 것이다. 또 주께서 말씀하신다. 이 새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붙들어서 이집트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 조상들과 맺은 언약과는 다른 것이다. 그들이 내 언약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나도 그들을 돌보지 않았다. 또 주께서 말씀하신다. 그날 뒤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나는 내 율법을 그들의 생각 속에 넣어주고 그들의 마음에다 새겨줄 것이다. 그래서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각기 자기 이웃에게 서로 가르치려고 주님을 알라고 말하는 일이 없을 것이니 작은 사람으로부터 큰 사람에 이르기까지 모두 나를 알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더 이상 그들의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새 언약이라고 말씀하심으로써 첫 번째 언약을 낡은 것으로 만드셨습니다. 낡고 오래된 것은 곧 사라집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의 본문을 거의 그대로 인용하면서 그 말씀이 예수님에 의해 이루어졌다고 히브리서의 저자는 해석한 것입니다. 삼십이 장에는 예레미야가 시드기야 왕에게 체포돼서 신문을 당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유다왕 시드기야 제십 년에 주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다. 그 해는 느부갓네살 제십팔 년이었다. 그때 예루살렘은 바빌로니아 왕의 군대에게 포위되어 있었고 예언자 예레미야는 유다 왕궁의 그늘의 뜰 안에 갇혀 있었다. 유다 왕 히스기야가 예레미야를 그곳에 가둘 때에 이와 같이 책망하였다. 그대가 어찌하여 이런 예언을 하였소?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보아라, 내가 이 도성을 바빌로니아 왕의 손에 넘겨주어서 그가 이 도성을 점령하게 하겠다. 유다 왕 시드기야도 바빌로니아 군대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꼼짝없이 바빌로니아 왕의 손에 넘겨져서 그 앞에 끌려나가 그가 보는 앞에서 직접 항복할 것이다. 그러면 그가 시드기야를 바빌로니아로 끌고 갈 것이며 시드기야는 내가 그를 찾아올 때까지 그곳에 머물러 있을 것이다. 너희는 바빌로니아 군대와 싸워도 절대로 이기지 못할 것이다. 주께서 하시는 말씀이다. 이렇게 예언하였다면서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드기야 제십 년이면 서기전 오백팔십팔 년이 됩니다. 예루살렘이 정복당하고 유다가 멸망하기 한 해 전입니다. 이 사건이 벌어진 건 예루살렘 멸망 한 해 전이지만 기록된 시점은 한참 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때 예루살렘은 바벨론 군대에 포위되어 있었다라는 본문의 기록만으로도 그 사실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시드기야는 자신의 왕국이 몰락하고 자신에게 파멸이 올 것이라고 예언하는 예레미야가 눈에 가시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예루살렘과 유다의 멸망을 일 년 앞두고 수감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있은 후에 하나님은 감옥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사촌 동생의 땅을 사라고 명합니다. 얼마 후 사촌 동생이 예레미야를 직접 찾아와서 자기의 땅을 사달라고 요청합니다. 모세오경에는 땅을 함부로 사고 팔 수 없게 되어 있었지만 필연적인 사정이 있을 경우에는 가까운 친족 순으로 살 수 있는 권리를 주었습니다. 지파별로 할당된 땅이 다른 지파에게 넘어가는 것을 막기 위한 조치였지요. 이때 예레미야는 유다가 곧 멸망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바보가 아니고서야 이민족에게 정복될 땅을 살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밭을 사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일단 하나님의 명대로 땅을 사서 계약까지 끝내고 난 다음 하나님께 땅을 사라고 하신 이유를 묻습니다. 하나님의 답변을 들어보겠습니다. 삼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표준새번역입니다. 이제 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는 이 도성을 두고 전쟁과 기근과 염병을 만나서 바빌로니아 왕의 손에 들어간 도성이라고 말하지만 똑똑히 들어라. 내가 분노와 노여움과 울화 때문에 그들을 여러 나라로 내쫓아버렸다. 그러나 이제 내가 그들을 이 모든 나라에서 모아다가 이곳으로 데려와서 안전하게 살게 하겠다. 그러면 그들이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포로기간 칠십 년이 지나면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가 회복될 것이므로 내 말을 믿고 땅을 사라는 것입니다. 삼십삼 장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윗의 아들들이 통치하는 나라로 회복시키겠다고 굳게 약속하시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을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나 주가 말한다. 나의 주야의 약정이 흔들릴 수 없고 하늘과 땅의 법칙들이 무너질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야곱의 자손과 나의 종 다윗의 자손도 내가 절대로 버리지 않을 것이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다스릴 통치자들을 다윗의 자손들 가운데서 세우는 나의 일도 그치지 않을 것이다. 이제는 참으로 내가 이 백성을 불쌍히 여겨서 그들 가운데서 포로가 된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겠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십삼 장 본문 일 절에는 이 말씀이 예레미야가 여전히 근위대 뜰 안에 갇혀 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격적인 심판이 시작되기도 전에 완전한 회복의 약속을 예레미야에게 해주신 것처럼 기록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포로기가 끝나고 바벨론 포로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후에 기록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어쨌든 본문의 예언대로라면 돌아온 유대인들이 독립된 국가를 세우고 다윗의 아들들이 통치하는 시대가 열렸어야 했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유다는 이전보다는 훨씬 자유로워졌지만 여전히 페르시아의 속국이었고 이어지는 그리스와 그 후예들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리스의 후예인 시리아 제국이 몰락한 후에는 약 백 년 동안 독립국가가 되기도 했지만 결국 로마의 지배를 받게 된 채 신약시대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이런 역사적 흐름 속에서 메시아 대망론이 등장하게 되었고 신약성서의 저자들은 예수님에 의해 그 메시아 대망론이 실현되었노라고 선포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